안녕하세요. 여기는 주다방이고요. 저는 웹소설 작가 이정은입니다. 오늘은 또 좋아하시는 우리 뿅작가님 모시고 <laughs> 웹소에서 절대 쓰면 안 되는 것 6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뿅작가님 나오셨습니다. 박수! <laughs> 와, 우리끼리 박수.
짜.
<laughs> 어떻게 지내셨어요?
평소와 똑같이 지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연달아 찍는 거 절대 아닌 걸로.
<laughs> 아닌 걸로 하죠.
<laughs> 아닌 걸로. 아닌 걸로.
<laughs> 그죠?
자, 그럼 웹소설에서 절대 쓰면 안 되는 것 6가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새드 엔딩, 열린 결말.
아, 제가 작가이기도 하지만 독자이기도 하거든요.
아, 안 돼, 안 돼.
정말 싫어요.
네네. 네, 저도. <laughs>
<laughs> 보통 대부분이 이렇잖아요.
네, 그쵸. 다른 독자님들도.
그죠? 그러면 당연히 뭐, 그쵸.
싫겠죠.
그럼 쓰지 말아야 이유 한 가지가 생겼네요.
네. 응. 네.
네. 네.
<laughs> 그 한 가지면 충분하죠.
충분하죠.
네.
독자가 싫어한다.
네, 충분합니다.
충분하죠.
네. <laughs> 그럼 두 번째 질문. 잔잔물.
아, 잔잔물.
잔잔물도 조금 탄식입니다.
아, 왜냐하면 이게 쓰기가 어렵거든요.
잔잔물. 네.
정말 잘 쓰신 분들이 잔잔물을 쓰면 괜찮아요. 그쵸? 재밌게 쓰면은 재밌죠.
맞아요, 맞아.
근데 이게 재미가 쉽지가 않거든요.
맞아, 맞아.
왜냐하면 웹소 자체가 저희가 읽는 게 좀 자극을 받으려고 읽는 건데 잔잔해봐요. 막 락 들으러 갔는데 막 발라드를 부르고 있어. 얼마나 황당해요.
하, 비유가 찰떡이야.
아, 제가 지금 말하고도 지금 또 감격이에요.
<laughs>
아, 나 좀 말 잘했는데? 이게 바로 글 쓰는 솜씨에. 아, 역시 작가죠.
역시 작가야? <laughs>
아, 나 좀 대단한데? <laughs>
세 번째, 불륜.
아, 불륜.
아, 불륜 안 되죠.
현실에서 안 되니까요.
현실에서도 안 되니까.
사실 쓰고 싶기도 한데 현실에서 욕먹으니까.
근데 저도 써도 된다고 하면 가장 쓰고 싶은 1순위 불륜이에요.
왜냐면 아까 말했잖아요. 자극을 바란다니까. 그 자극 중에 불륜이 1순위잖아요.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저는 참 웹소설이 보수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우리 방송에선 불륜 다 보잖아요.
보죠? 심지어 드라마도 불륜 다 나오는데.
그러니까 영화에서도 보고.
그러니까요. 왜 웹소한테만, 웹소한테만.
근데 왜 웹소는 왜 안 되지? <laughs> 나 이유를 잘 모르겠어. 식구 딱지를 달고 되는 것은 야한 거밖에 없어. <laughs> 폭력, 마약 이런 거 안 되잖아요.
아, 안 되죠. 안 되죠.
불륜은 그래도 안 되잖아요. 식구 딱지 달아도 불륜 안 되잖아요. 그런 거.
근데 너무 야해도 또 고수이라고 막
그치. 이거 너무 또 야한 건 또 그거는 이제 초고수의 다른 장르가 있으니까. 그거는 19금이 아니잖아.
29금? 29금? 39금?
<laughs> 네 번째, 숨문 느낌.
아, 근데 저도 사실 숨은 느낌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숨은 자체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쵸, 그쵸.
봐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네, 저도 사실 숨은 느낌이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뭔가 알 것 같은 느낌은 그냥 재미없다를 숨은 느낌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돌려까기?
네.
<laughs> 돌려까기의 진수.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아, 좀 숨는 느낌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
재미가 없다 말고는 딱히 모르겠어요.
재미가 없어 그냥. 다섯 번째, 아, 이거 조금 얘기한 것 같은데 도덕적 심미안을 벗어나는 설정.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도덕적 심미안이 있잖아요.
아,
예를 들면 너무 심한 살육이라던가 너무 심각한 학대라던가, 동물학대가 또 있을 수 있고 아동학대도 있을 수 있고.
근데 그런 것도 사실 표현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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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얼마나 세세하고 자세하게 썼느냐. 사실 로판 남주인공 대부분이 막 폭군, 대공 이러는데 다 전쟁 가잖아요.
아, 아, 하긴 목 다 날리죠.
<laughs> 뭐 다 다르잖아요.
<laughs>
걔네 사형이 디폴트 아니에요. 일단 다 죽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그러네.
전쟁하면 적어도 수천 명을 죽일 텐데 걔네가 사륙이 아니면 뭐예요?
그러네. 그러네.
그게 사륙이 아니면 뭐냐고요? <laughs> 몇 명을 죽여야 사륙이야.
그것도 그러네.
한 몇만 명? 그거 다 지구 다 멸종하겠네.
그러네. 그러네 또.
동물 죽이는 것도 말 얼마나 많이 죽여요. 그놈의 말. 그리고 그 알죠? 그 사냥터. 토끼, 사슴, 몬스터 다 죽여요. 몬스터도 생명인데. 걔는 어떻게 해.
몬스터도 생명이래.
어떡해. <laughs> 걔는 다 죽잖아요. 로판에 보면 그거 있잖아요. 실험. 인체 실험 다 하잖아요, 걔네.
아, 맞다, 맞다. 인지 실험한다.
어떡해. 걔네 어떡하지?
다 도덕적 심미안을 해치는 작품들이네요.
그래서 와, 진짜 어떡하지? 내 남주 어떡하지?
아, 남주가 지금 그러고 있구나.
<laughs> 도덕적 심미안 굳이 따지자면은 셜로가 좀 사정상 세기도 하고 막 굳이 막 셜로에서도 사실 막 조폭물 이런 거 보면 다 죽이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일단 복수해주고 다 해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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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문까지 할 걸 걔네. 그렇게 하는데 굳이 안 되는 거 따지려면 현실의 사건들이죠.
맞아, 맞아. 그게 이제 예, 여섯 번째 있는 건데 시대 상황을 반영한 사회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사건.
피해자를 두 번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어떤 일어나고 있는 진짜로 이런 뉴스에 나왔던 일어나고 있는 사건을 뭔가 연상케 하는 그런 에피소드 같은 건 좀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그거는 사람으로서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죠.
예민한 문제. 아, 맞아, 맞아. 그건 진짜 도덕을 넘어서 진짜 그건
네, 사람으로서 조심해야 하는 부분.
인류애적 문제죠.
그렇죠.
음,
뉴스 보면 여러 사건이 있는데 그거를 웹소라는 즐길 거리로 오락거리로 만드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거는 진짜 하지 말라니.
하면 안 되는 일이죠. 음,
웹소는 어디까지나 오락거리고 오락거리로 시작해서 오락거리로 끝내야죠.
음, 음. 그래서 웹소에서 절대 쓰면 안 되는 거 6가지 우리 다 얘기했어요.
빠르네요. 저희 그러면 이제
<laughs> 돼지갈비 먹으러 가나요?
네, 먹으러 가야죠, 저희.
<laughs> 제가 돼지갈비 사드리기로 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웹소에서 절대 쓰면 안 되는 거 6가지 뿅 작가님과 함께 했고요. 오늘 주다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